안녕하세요. 오늘은 흔히 집에서 볼 수 있는 밀가루를 활용하여 다양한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밀가루, 물, 약간의 식용유가 필요하고 그 외로 스파게티면, 색소, 마른 미역, 여러가지 잡곡, 모양틀, 풍선을 준비해주세요. 자, 시작해볼까요? 색소를 물에 녹여주세요. 색소물을 밀가루에 적당히 부어가며 반죽해주세요. 골고루 골고루. 예쁜 노란색이 되었네요. 거의 완성된 반죽에 식용유를 조금 넣으면 놀이시 아이들이 손에 묻지 않는답니다. 색 밀가루 반죽에 얼굴 꾸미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반죽을 얼굴 모양처럼 만들어주세요. 마른 미역으로 머리카락을, 검정콩으로 눈을, 볶은 옥수수로 코를, 입술은 팥으로 빨갛게 표현했어요. 스마일! 또 다른 놀이로는 모양틀을 이용한 찍기 놀이도 있고 스파게티 면을 이용해 고슴도치를 표현해 볼 수도 있어요. 놀이가 끝난 반죽으로 풍선 촉감 놀이도 만들 수 있어요. 페트병 입구를 잘라 풍선 입구에 끼워주세요. 끼워준 후 반죽을 꼭꼭 넣어주세요. 반죽을 다 넣은 후 페트병을 빼고 풍선을 묶어주시면 말랑말랑한 풍선 촉감 놀잇감이 완성된답니다.